네, 반갑습니다. 허브경제TV입니다. 이번 시간에 같이 볼 종목은요, 에스티큐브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주 너무 수고 많으셨어요. 이번 주 좀 짧은 한 주였는데 그럼에도 시장 변동성은 좀 크지 않았나 이렇게 좀 생각이 됩니다. 아시겠지만 저희가 매주 무료 체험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번 주는 3거래일 동안 오늘 또 추가로 수익을 내서 5종목으로 수익을 내면서 마무리를 했습니다. 저희가 또 일요일에 또 다음 주 VIP 체험 진행되니까 체험 받으시면서 이런 시장에서는 뭘 해야 되고 뭘 조심해야 되고 앞으로 2023년 투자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까지 저희가 굉장히 디테일하게 설명드리고 있으니까 꼭 체험 한번 같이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카카오톡에서 허브경제TV 검색하시면 채널 나옵니다. 그쪽으로 에스티큐브라고 남겨주시면 된다. 오늘 에스티큐브 장 초반에 이게 뭐야? 도대체 이게 무슨 일이야? 에? 이게 무슨 일이야? 15%인가요? 에, 밀리더라고요. 그래서 뭐 얘기가 있나? 뭐 해가지고 뭐 나온 게 있나 했는데 나온 건 딱히 없어요. 근데 일단 뭐 저희 또 VIP 회원님께서 저한테 말씀을 해주셨는데 뭐 찌라시가 돌았대요. 예, 뭐 찌라시가 돌았는데 그게 뭐 좀 안 좋은 얘기였나 봐요. 아무래도 뭐 안 좋은 얘기겠죠, 당연히. 예, 그러니까 주가는 빠지는 거고. 그래가지고 뭐 임상 관련한 안 좋은 얘기 나올 거는 뭐밖에 없어요. 임상 관련해가지고 뭐 잘 안 됐다, 뭐 안 좋다, 뭐 이런 얘기밖에 더 있겠습니까, 사실. 예, 그런 얘기가 나왔다 그러더라고요. 근데 만약에 진짜 여러분들 다른 바이오 종목들이 간혹 이래요. 예, 그냥 매도세 엄청나게 나오면서 찌라시 나오는데 오늘은 제가 아침에 싹 보고 있을 때는 외국인들의 매도세가 좀 있었습니다. 제이피모건 헬스케어, 아니 제이피모건 헬스케어가 아니라 제이피모건 서울 창구에서 아침부터 매도를 좀 강하게 치긴 하더라고요. 그래서 외국인들의 매도가 좀 있었고, 근데 이제 바로 나왔어요. 임상 순항 중이고 악의적 루머에 대해서는 강경하게 대응하겠다라고 하는데, 제 경험상 바이오 기업에서 이렇게 강경하게 대응하겠다라고 해서 강경하게 대응한 적을 저는 단 한 번도 본 적이 없습니다. 제가 왜 이렇게 바이오 기업에 대해서 뭐 이렇게 자꾸 부정적인 뉘앙스에, 그러니까 이런 이슈에 대해서 이렇게 부정적인 얘기를 계속 하냐면은, 계속은 아니지만 왜 이런 얘기를 하냐면, 되게 흡사해요, 사실. 여러분들 코로나 치료제 관련주도 많이 경험해 보셨죠. 이유 없이 올라갔다가 이유 없이 빠졌다가 뭐 악재인데도 올라가고 호재인데도 떨어지고 이렇습니다. 그러면은 그때쯤 돼가지고 뭘 해요? 이제 회사에서 얘기가 나옵니다. 우리 코로나 치료제 뭐 잘 하고 있고 뭐 하고 있는데 뭐 그런 거에 대해서 악성 루머에 대해서는 좌시하지 않겠다 뭐 이런 얘기들을 합니다. 근데 실제로 저는 처벌을 받은 걸 본 적이 거의 없어요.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냥 그런가 보다 하고 넘어가는 수준이에요. 그래서 오늘도 보면은 <clears throat> 공포감이 좀 있었죠, 당연히. 공포감이 좀 있었는데 오늘 아침에 제가 에스티큐브 관련해가지고 문의를 좀 많이 받았어요. 아무래도 제가 뭐 영상을 찍고 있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저한테 좀 문의를 주셨는데, 이거 뭐 이런 찌라시가 도는데 어떻게 해야 되냐 라고 하셔가지고, 제가 어제 혹시 영상 기억하시나요? 제가 이제 차트의 그림 자체는 굉장히 괜찮다. 예, 그림 자체는 괜찮다 라고 하는데 포인트가 뭐였어요? 어제 영상 다시 보세요. 예, 재료. 어떤 재료? 형용사가 있었죠. 눈에 보이는. 예, 눈에 보이는 재료가 무조건 선행이 돼야 한다. 그래야 차트니 수급이니 뭐니 시장이니 다 쌩까고 갈 수 있다. 근데 오늘 하락할 때 찌라시? 이걸로 밀었다? 밀 수 있죠. 당연히 찌라시로. 근데 이게 눈에 보여요? 여러분들 찌라시가 눈에 보입니까? 예전에 바이오기업, 바이오 사냥꾼인 기자분이 한 분 계시죠? 박셀바이오부터 압타바이오부터 하나하나 꼬집어가지고 이거 문제 있는 거다. 이거 논문 완전 이거 좀 문제 있다라고 해가지고 그 분이 건드는 게 아니라면, 일단은 그렇게 크게 저는 눈에 보이는 악재는 없는 것 같은데요 하고 오늘 아침에 외국인들은 좀 많이 파는 것 같습니다. 근데 저는 어쨌든 간에 요 구간에서 계속 똑같이 움직이고 있잖아요. 여러분들 이거 15,000원 깼을 때 똑같은 그 구간이에요. 사실 우리가 15,000원이라는 기준을 가지고 있어서 그렇지, 보시면은 여기까지 밀렸었죠? 그 위에서 저항 여기가 막고 있죠. 네, 똑같습니다. 그러니까 요 구간 안에서 이렇게 움직이고 있는 거예요. 제가 어제 또 제가 그래서 내가 말실수한 게 있나 해가지고 어제 또 다시 어제 영상을 다시 봤습니다. 다시 봤는데 확실히 강조드렸던 건 재료. 예, 확실히 강조드렸던 거는 재료. 예, 시장, 수급, 차트 다 상관없다. 재료가 제일 우선이다. 어떤 재료? 눈에 보이는 재료. 그런 거에 집중을 해야지 어떻다더라 저떻다더라 그런 거는 하루에도 주식시장에서 수십 개씩 튀어나옵니다. 이랬다더라, 쟤네들이 저랬다더라. 예. 그렇게 우리가 그런 이슈를 가지고 사실 투자를 하지는 않지 않습니까? 예, 그렇기 때문에 지금에서는 크게 뭔가 문제를 내포하고 있다, 이런 거는 저는 크게 신경을 안 써도 될 것 같아요. 물론 하락이 신경이 쓰일 수는 있어요. 하락이 신경이 쓰일 수 있는데, 제가 드린 말을 곱씹어 보면은 차트, 수급, 시장 분위기를 다 쌩깔 수 있는 거는 뭐다? 재료다. 예. 재료다. 이게 제일 우선한다. 재료가 있어야 올라가고 재료가 있는데 그게 악재면 빠지는 거예요. 굉장히 심플합니다, 지금 바이오 기업들은. 그래서 에스티큐브가 일반 다른 면역항암 관련 기업들과는 크게 동일한 흐름을 보이지 않고 동일한 모습, 움직임 이런 것들을 보이지 않고 있지 않습니까? 그죠? 예, 그렇기 때문에 그러니까 오늘의 하락에 대해서는 개미를 턴다 이렇게 해석하지 마시고요. 아까 외국인들이 무슨 이유가 있던 간에 지들이 패대기를 쳤다. 지들이 무슨 던질 만한 이유가 있겠죠. 그거는 지들이 뭘 알고 있거나 아니면은 그냥 뭐 포트폴리오 rebalancing 하거나 1월 말이잖아요, 이제 곧. 예, 그래서 그냥 뭐 에스티큐브는 우리가 포트에서 좀 제외를 하고 가자. 그게 좋은 얘기인지 안 좋은 얘기인지는 걔네들도 모르죠. 물론 정보력에서 조금 앞설 수는 있겠습니다만, 그렇지 않습니까? 예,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보고 있던 가격, 물론 15,000원을 안착해주는 게 제일 중요하고, 어제도 <clears throat> 요 구간을 건드려 줄 때의 이슈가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뭔가 이렇게 오늘 하락에 살짝 뭔가 뭐지? 하셨던 분들은요, 저희 채널 안에 어제 거 영상 있거든요. 그거 꼭 한번 다시 보고 오세요. 여러분들 기준을 세워야 돼요. 제가 가격적인 기준을 1,500원을 세워놨고, 그리고 주가의 상승에 대한 기준은 뭐예요? 이 가격 구간을 뛰어넘을 때 재료를 붙여줘야 된다. 이게 가장 기본적인 전제 조건이었어요. 그죠? 예, 제가 뭐 찌라시만 있으면 된다, 찌라시로 뭐 풍문으로 수급 붙이면 된다, 이런 얘기 절대 안 했죠. 예, 뭐 눈에 보이는 재료 무조건. 그게 HTS 안에 나오든 뭐 인터넷 창에 나오든 회사에서 발표를 하든 증권사 애널리스트가 리포트를 쓰던 간에, 예, 그런 눈에 보이는 재료가 필요하다는 것에 집중을 하셔야 됩니다. 예, 그렇게 아니면은 여러분들의 원리 원칙이 없고 기준이 없으면은 오늘과 같은 상승과 하락에 굉장히 흔들릴 수가 있어요, 심리적으로. 그렇기 때문에 그 부분에 좀 집중을 하면서 보셔야 된다라는 말씀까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시장은 굉장히 우호적인 환경이에요. 주식 투자하기 굉장히 좋은 환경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서두에 말씀드린 대로 카카오톡에서 허브 경제 검색하신 다음에 저희 채널 나옵니다. 그쪽으로 에스티큐브라고 남겨주시면 된다라는 말씀 드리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한 주도 정말 수고 많으셨고, 저는 또 다음 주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